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천오백 원씩 결제 도와드리겠습니다.
아, 잠시만요. 저는 현금 드릴게요. 친구야, 동전 세다가 해다 저물겠다. 자, 봐봐. 켜고 흔들고 찍으면 결제완료. 패스가 더 놀라운 건 뭔지 알아? 현금 영수증, 소득공제, 캐시백까지 이 모든 혜택이 다 가능하다고. 어때? 짱이지? 완전 짱짱.
나도 써야지. 뭐 요즘 다 학생들 카드 쓰는데 음, 경기도 안 좋고 그런데 카드 뭐 수수료도 나가고 우리는 또 조금 저렴하게 받는데 수수료까지 나가니까 어, 좀 남는 게 거의 없어요. 그런 게 제일 힘든 것 같아요.